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경청하는 공동체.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신앙생활의 중심은 당연히 예배지만 실제적으로 영적인 훈련을 받고 양육되는 곳은 각 소모임입니다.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가 우리 삶으로까지 이어지기 위해서는 서로 나누며 기도해주는 소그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윌로우크릭 교회의 소그룹 사역 디렉터인 빌 도나휴가 말한 교회 소그룹을 위한 일곱 가지 기본 원칙입니다. 첫째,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말할 기회가 주어지게 하십시오. 둘째, 누군가 말을 하는 중에는 아무도 말을 끊지 못하게 하십시오. 셋째, 내향적이거나 처음 온 사람에게 말할 기회가 가도록 신경 쓰십시오. 넷째, 말이 많은 사람에게 적절히 주의를 주고 따로 시간을 내 개인사를 들어주십시오. 다섯째, 모임의 주제를 먼저 다루고 다른 주제로 자유롭게 토론하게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여섯째, 말할 순서를 정하는 다채로운 방식을 적용해 보십시오. 일곱째, 되도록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 칭찬은 다정하게, 주의는 단호하게 하십시오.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공동체이기에 질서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질서를 세우고 서로가 서로를 진심으로 위하며 기도해주는 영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도록 힘써 노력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서로를 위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도록 인도해 주소서. 교회 내의 모임 중에도 나보다 다른 형제 자매에게 더욱 초점을 맞춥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낭독의 장대진이었습니다.